네, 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실전고수클럽의 금적금왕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바로 초기 진입을 막 시작하지 못합니다. 어제는 그냥 무조건 시가 밑에 세팅 매수 막 가버리는데 안 돼요. 자, 자충 바라고요. 아직은 치지 말고요. 입질 난다 그러면 매도를 여기다 좀 한다고 보세요. 여기도 지금 안 넘어가면 청 있는데, 자, 일단 건들지 말고요. 일단 첫 시도를 우리는 위에서 해봅시다. 일단은 좀 구경 좀 해보고요. 오늘 오면 삼구사 점 육오 이상 오면 다 매도예요. 일단 여기서 시도 한번 해봅시다. 이제 여기 위가 쳐야 되거든요. 목표가 그닥 멀지도 않나. 우리가 기다린 자리는 여기. 얘는 이 가시만 살짝 건드세요. 많이 건들 필요 없습니다. 여기가 이 호거든요. 이 호 평을 잡아놔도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더 때릴 뻔했네. 십공에다가 반을 살짝 빼보고요. 그 다음에 공공에다가 추가청을 하시고, 공공에다가 추가청을 하시고, 지금 추가청을 하세요. 한 칠십 퍼센트 던지시고, 얘가 최대층가 목표입니다. 어, 바로 밑에 최대층가 목표 그냥 줄줄이 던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최대층하고 이제 목표에다 던져보세요. 팔오팔공에다가 우리가 무포 만든다 점대영번. 자, 점대영번 팔공팔오까지만 딱 드시고 수도바지에 매도분 청산 대기. 자, 다들 현재 포지션 무포다 영번 한번 쳐볼게요. 자, 포지션 무포 놔둬 보세요. 자, 여기를 잡으신 분은, D 잡으신 분도 육오칠공까지만 드세요. 자, 이제 매도 준비. 자, 얘는 칠공까지만 드시고, 자, 이제 매도를 한번 잡아봅시다. 자, 아침에 제가 그르는 자리 매도 한번 해봅시다. 파란 박스는 매도가, 빨간 박스는 매수가. 내려오면 삼구이에다가 하나를 던지고 구공팔오에다가 반을 던질 거예요. 한번 잡은 자리를 뭐 계속 잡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한번 잡은 자리 또 잡고 또 잡고 하면 안 돼요. 삼구이에다가 일부를 빼놓고, 자, 내려오는 자리 보이죠? 예. 여기다 이제 반을 빼세요. 구공팔오에 반을 빼세요. 매도분 반을 딱 던지세요. 자, 현재 잡은 거 반을 뺐죠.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육십 퍼센트를 던지세요. 칠공에 칠십 퍼센트를 딱 던지세요. 자기 잡은 양의 칠십 퍼센트를 일단 던져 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 위를 칠 거니까 아직 치면 안 됩니다. 자, 일단은 육오육공까지는 팔십 퍼센트를 던지세요. 바로 밑에가 목표가 있습니다. 매도분 목표가 있습니다. 현재 일 호평을 다들 잡아놨겠죠. 자, 목표. 자, 전부 다 목표 청산 들어갑니다. 자, 목표 청산. 다들 잘하고 있다, 일 번. 다들 잘하고 있죠? 자, 대장이 일단은 사 호까지만 먹어봅니다. 여기까지만 먹어봅니다. 자, 전부 다 무포 영 번. 자, 다음 매도 대기.
자, 이번에는 구오부터 십에다가 대봅니다. 삼구일 점 구오부터 삼구이 점 일공에다 매도가를 넣어보세요. 목표는 그다지 멀진 않습니다. 자, 일단은 육오하고 육공에다가 추가청을 넣으세요. 그리고 목표. 자, 한번 잡은 자리 구오를 또 잡지 마세요. 기다리세요. 하나, 다음 여기 둘. 자, 육오와 육공에다가 추가청을 딱 넣어놓으시고 의무적으로 딱 넣어놓으시고 여기는 의무적으로 딱 넣어놓고요. 목표는 오공부터 사공. 잔량으로 목표를 또 겨냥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구오를 잡지 말고요. 공오부터 일오에다 매도를 좀 넣어보세요. 한번 잡은 자리 또 잡지 마세요. 자, 목표 청산. 보통 박수 한번 주고 근데 여러분 박수를 안 주네 사람들이. 자, 잠시 관망. 자, 일단 매도를 넣어요. 자, 매도 대기. 자, 목표를 미리 드릴 테니까 자, 이 두 군데를 잡아보세요. 이번에. 자, 목표는 얼마라고 이번에? 삼십입니다. 이오삼공입니다. 매수의 목표는 이오삼공에. 그럼 이오삼공보다는 더 밑으로 매도를 치면 안 됩니다. 매도를 쳐서는 안 돼. 이 밑으로 치면 안 돼. 자, 어디 보자. 얘는 여기가 절반 청산, 여기가 목표. 자, 팔공팔오 반을 빼고 구공에다 추가청을 해놓고, 자, 목표 대기. 일단 평단 육오는 구공까지 빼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자, 밑에서 조금 잡은 것은 육오하고 칠공에다가 반 한 빼보시고요. 올라가면 이따가 팔오구공에 팔공과 팔오에다 이제 추가청을 하세요. 팔공, 팔오까지는 팔십 퍼센트 던져보세요. 절대로 한 번 들어간 자리를 두 번 들어가지 마세요. 부탁합시다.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들어가 보세요. 천천히 하세요, 여러분. 목표는 십까지. 이제 또 박수 한번 쳐보는데 사람들이 박수를 안 친다. 자, 밑에 내려온 건 쫄지 말아요. 목표를 찌기 전에는 사도 먹는다. 자, 이제 무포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전부 다 무포 연번. 일단 오공에는 담보를 좀 잡고요. 오공과 오는 밑에 있는 것은 반을 빼버리고, 자, 여기 딱 집어넣고, 자, 이제 여기 위로는 이제 개별적으로 목표를 데이터 한번 던져보세요. 앞에 있는 것도 빼면 칠공에다 빼세요. 얘는 본전에다 빼세요. 아까 육오칠공 있는 것은 하나 버려줄게요. 얘를 버리고요. 두 개 남고, 앞에 있는 것은 칠공에다 던져버리세요. 앞에 있는 거 칠공에 던지고, 밑에 있는 것들을 뜩뜩 산 것들은 요렇게 사시면 도 있고, 여기까지 사시면 도 있고, 자, 두 개 남고, 원 목표가 칠오입니다. 칠오부터 시작입니다. 두 개 남고, 이제 한두 개만 여기 이렇게 한번 겨냥 해보고, 내려오면 다시 밑에서 기다리세요. 에이, 쫄지 마요. 밑에 있다고 쫄지 말라고요. 이번엔 여기 하고요. 건들지 말고, 지금 건들지 말고, 목표는 이공부터 삼공.
구하고 공공에다가 반을 빼놓으시고요. 일공에다가 추가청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목표에다 던지는 거예요. 자, 일단은 한 번 잡은 자리를 잡지 마시고 기다리고 육공부터 사오짜리 여기도 지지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삼구일에다가 반을 빼놓고 일공에는 추가청. 자, 여기 안 내려오면, 안 오면 여기를 또 들어가세요. 매수. 절대 진입할 때 추격하시면 안 됩니다. 이 사선이 이렇게 음틱을 하나 내고 있을 때는 이 사선보다 약간 밑에서 사야 되는 게 맞아요. 지금 사선을 찍는 자리가 여기거든요. 자, 이번에는 꼭 구공에다가 반을 빼야 됩니다. 자, 올라가면 구하고 공공에다 조금 더 던지세요. 추가청을 좀 더 던지세요. 제가 하라는 대로 해보세요. 구, 오, 공공에다 추가청을 좀 더 던져보고. 자, 무포이신 분은 가만히 또 기다리세요. 여기다 딱 들어와요. 가만히 대봐. 어, 저는 이 생각합니다. 이 작은 파동들을 먹을 줄 알아야지 큰 파동을 먹습니다. 대장은 이 호를 끝까지 노린다. 자, 이제 박수 한번 쳐봅시다. 와, 진짜 대장 저 새끼는 이 호를 끝까지 쳐먹구만. 삼공을 친다더니. 이거를 버텨내야 되는 거예요. 자, 저는 다 목표 영 번. 아이, 아침에 우리가 첫 번째 매도 파동을 목표를 던지는 자리, 미리 가르쳐주는 자리, 두 번째 목표 던지는 자리, 또 세 번째 목표를 던지고 네 번째 들어가서 목표 던진 자리, 다섯 번째 목표 던진 자리, 여섯 번째 목표를 던진 자리, 일곱 번째 목표, 여덟 번째 목표, 아홉 번째 목표 던진 자리, 열 번째 목표 던지고 더 이상 들어가지 마세요. 난 감겼어요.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열세 번째, 얘가 열네 번, 열다섯 번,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목표 던진 자리, 스물다섯, 스물여섯. 여러분 신기하잖아요? 이거 보고 신기함을 느껴야 되는데. 아니, 단 세 시간 만에 스물여섯 번 파동을 쳤다고요? 자, 여러분은 믿어볼란다 하신 분 일 번, 난 지금도 못 믿겠다 이 번 한번 칩시다. 어, 여러분들이 봤잖아요, 현장에서. 세 시간 만에 스물여섯 번을 때렸다고요. 예. 예, 물론 이제 시간적으로 네 시간 정도 됐네요. 네 시간 정도 됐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해봐요. 나는 하루에 몇 번을 치는가. 근데 우리가 매매를 안 때릴 때도 있어요. 어떨 때는 열네 번을 때리고 장을 끝낼 때 있어요. 그 열네 번 때는 어떤 때냐, 파동이 커요. 그냥 밀고 쭉 가버려요. 보여줄까요? 봅시다.
아, 유튜브 하는데 좀 유튜브 좀 봐주면 안 돼요, 여러분? 유튜브 맨날 하는데 금적금왕 지금 나옵니다. 어, 유튜브 와, 지금 사백칠십오 명인데 내 꿈이 하나요. 요 천 명 한 번만 만들어주세요. 구독자 천 명 알았죠? 부탁합시다. <laughs> 휴대폰에서 가끔 심심할 때 한번 보셔도 되잖아요. 일주일에 한 개씩 올려드립니다. 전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차트는 십오 시, 아, 십삼 시 십육 분에 닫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예, 예, 일주일에 한 개씩 꼭 업로드 할게요. 네, 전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 십육 분에 차트 닫습니다. 행복한 오후 시간 되십시오.